미나상 원방와. 오늘 원신 해등절 광고를 받았습니다. 제가 드디어. 예. 일단 여러분들 같이 업데이트 내용과 이제 사 점 사 버전 피브이를 같이 한번 시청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짐승춤이라고 들어봤어?
리월이 끊임없이 발전하듯 해등절도 발전해 나가야지.
어, 누구 목소리지 이거?
짐승춤은 심호협곡에서 엄청 유명하다고. 신월헌에서 아침차라도 마시는 건 어때? 내가 쏠게.
근데 가명도 사성 딜러캐로 좋아 보이긴 하던데. 불원소죠, 불원소.
이 몸은 하루에 천리를 가니 잘 따라오거라.
바람원소, 별 다섯 개, 단운. 사실 실제 본명은 류은차 풍진군이죠.
흩어져라.
예, 오색, 어, 아직, 아직 남았네. 이벤트 참여 시 풍부한 보상 획득 가능이라고 적혀있지만 저는 열심히 이벤트를 적극적으로 참여하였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와, 근데 이거 옷 이쁘더라 님들. 가무랑 신학 옷 개 이쁘던데요? 물론 나는 신학이랑 가무가 없어서 살 수가 없지만 이쁘긴 하더라.
뵙겠습니다.
아,
아유, 다들.
아, 처음 뵙겠습니다. 아, 일단은 저희 자기소개 이름 한번 말해볼까요?
그, 응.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다 같이?
아, 좋습니다.
저는 네, 김재원 원신 고수라고 닉네임은 별명을 짓고 싶은 김재원이라고 하고요. 원신 아직 좀 뉴비지만은 재밌게 즐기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버워치 전 프로게이머 안스로 활동했던 이선창 안산저격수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원신 정말 열심히 잘 즐기고 있고요. 스토리 이제 살짝 눈물이 날 뻔했지만 방송이 켜져 있어가지고 눈물을 참고 열심히 잘 봤습니다.
아,
그리고 감히 얘기하는데 이제 팔, 구학번 최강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
다음 분.
아, 네, 저는 원신에서 지금 현재 이제 각종 피브이 리액션 내지는 눈물 one tool로 자리 잡고 있는 상덕이라고 합니다.
예.
아유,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그다음에 저는 그, 그 쇼츠 넘기다가 여러분 하면서 상자 위치 알려주는 쇼츠들이 나올 수 <laughs> 있을 거예요. 그래서 준호라고 합니다.
그쵸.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오늘 메인 컨텐츠가 제가 듣기로는 미니게임이라고 들었는데 이거 재원님은 아예 안 해보셨다고 들었는데 맞죠?
예, 제가 그 디코학 저번에 보니까 아예 안 해보고 해보는 것도 재밌겠다라고 그 채팅을 쳐주셔가지고 나는 그래서 안 해왔어요,
예. 그쵸.
아,
여러분들. 일단은 여기서 제가 제일 좀 숙련도나 이런 거 좀 딸릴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잘하는 사람이랑 토모다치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그냥 개인전으로 한번 해보고 그러고 나서 팀을 짤까요?
아, 그럴까요? 그러면은
어우.
음.
일 등 하시는 분은 경품으로 김재원과 팀이 됩니다.
대박. 일단 캐릭터 바꿔야겠다.
아, 캐릭터 바꾼다고요?
<laughs>
에헤.
경기 시작 시 맵에 무작위로 행운 차병이 스폰되며 제한 시간 내에 차병을 수집하고 많이 모은 순으로 일 등을 노리는 미니게임이다. 이 키를 눌러 상대방에게 부딪히면 차병을 뺏을 수 있지만 반대로 상대방에게 부딪히면 차병을 잃게 된다.
예. 자, 이거.
오, 떨어졌어. 좋아. 나도 다 먹어. 저기 지금 싸우고 있는데 점수를 많이 얻고 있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좋아.
아.
그렇죠. 하, 날려버리기!
아야! 일로 오셔야겠지.
아!
어!
또 때려, 또 때려, 또 때려.
이리 오세요, 재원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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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오 초?
때려!
어, 상덕님이 좀 치는데?
야호!
어, 다 아, 일 등이야, 야!
으아! 어, 뭐야?
역전!
일 등 경품으로 저랑 같은 팀이세요. 아, 너무 축하드립니다, 진짜.
예.
이제 이게 팀전으로 가는 건가, 이제?
아, 근데 두 분이서 팀을 하시면 안 되기 때문에, 두 분이 주장이시기 때문에 상덕님이랑 재원님, 그럼 제가 안스님이랑.
아하하. 아하하. 아, 가시죠.
오케이.
좋습니다.
두 명씩 편을 짠 다음에 옥새 영가 봄바람 플레이 하는데요. 여기 세 개의 종목이 있다랍니다. 모든 종목이 다 플레이하는 것을 한 라운드로 규정한대요. 뭐 이 점을 먹은 사람이 한 라운드를 이긴 거겠죠? 그래서 음. 라운드가 끝났을 때 팀원들 점수의 합이 높은 쪽이 승리.
流通のために作られた 船は港に止まる。
총 오 라운드 진행 오 판 삼 선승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놀랍게도.
だからリ ーウェはが沈
놀랍게도 오판 삼선승.
그래서 이긴 쪽 시청자에게는 사만 원짜리 문화상품권을 다섯 명에게 증정!
着する場所だ。
진 쪽 시청자에게는 이만 원짜리 문화상품권을 다섯 명에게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저나 안산이 누가 이기길 원하나 응원해주시면 됩니다.
방금 보셨다시피 방금 전판 다 먹었습니다.
네, 한번 가볼까 이제?
가시죠, 가시죠.
네.
저 프로게이머 출신입니다. <laughs>
원신
프로게이머.
원신 프로게이머 지망생입니다.
프로!
어, 안 돼요. 이건 내 거야.
아!
다 먹고 있어요.
한 번 더 치고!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 런, 런. 어, 잠깐만. 아, 선생님, 어,
어이, 준호님, 준호님, 이 닉네임 나오세요,
팀 킬 나이스!
아, 죄송해요.
닉네임.
아, 또 오만 원 주시려고 이렇게 또.
캔트롤 했더니. 높지.
안 되지, 안 되지.
끝까지. 아,
아!
오케이!
아, 저, 나
이백이십이!
이백이십팔!
재원님, 상덕님 팀이 삼백구십, 저희가 사백사.
네.
사백사.
나이스!
아,
나이스!
안스님!
여러분들 입 벌리세요.
그럼 주면 안 돼요.
사만 원 들어갑니다.
경기 시작 시 차병 수치를 올릴 수 있는 발판이 무작위로 생성되며 발판에서 상대를 밀어내고 더 많은 수치를 올려야 승리. 빨간 발판을 밟거나 범퍼카에게 부딪히면 수치가 차감되니 주의.
아,
우리 피아 식별 잘 돼요. 피아 식별.
네, 우리, 우리는, 우리는 헷갈리잖아. 우리 팀 킬 안 돼요, 우리는.
팀 킬 안 돼. 아, 할 수가 없어.
빨간색, 파란색 때리기, 준호님.
예. 태극기 비슷하면 일단 치고 보기.
우리 먹어주고.
맛이 좋다.
어, 왜 나보다 더 많이 먹어? 왜 나보다 더 많이 먹어?
아!
오?
어, 나 좋아, 나 좋았어, 나 좋았어.
어, 여기 뭐야? 같이 먹을까요?
아, 네, 어.
<laughs>
아, 야. 어, 어,
아, 나니?
오케이, 오케이, 여기 싸는 동안, 싸는 동안.
감사합니다. 역시 안스님. 와, 자극이 이쁘다.
나니? 아, 나니?
나이스!
아!
선창아, 그 점수가 그게 점수니?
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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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여기
이제 전반전 끝났거든요. 널러라.
많이 높다.
아, 거기, 거기서 많이 드세요.
또 버티다가
혼자 먹는 중, 혼자 먹는 중.
때리기. 올라가.
아, 타임 잘 잡았다.
삼백구십이, 삼백구십이.
아유,
이백구, 이백십사, 이백십구, 이백십사, 이백십구, 이백이십사.
팔십육, 팔십육, 삼백칠십이 뭐야?
삼백오십구. 와, 삼백칠십이야.
준호님 믿고 있었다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일 라운드는 안산님 팀 승.
<laughs>
아, 아, 내가 룰을 잘 몰랐다. 내가 이제 자 이제 모니터 키고 할게요, 여러분들.
아, 또 그런 말씀을 해버리신다면 마우스 꼽을게요.
깨달았어.
예.
경기 시작 시 무작위로 차병들과 안전구역이 생성되는데 안전구역을 벗어나면 수치가 차감되므로 유의해서 차병을 수집해야 한다. 일정 시간이 되면 화끈한 불맛이란 광역 공격이 시전되는데 안전구역에 들어가 있으면 이십 점을 획득, 회피 실패 시 이십 점이 차감된다.
오케이, 근데
하!
자, 큰 거 먹어요.
최대한 계속 붙어야 돼.
큰 거 먹어요.
야미 야미.
아, 씨, 이걸 먹네, 이걸 못 먹네.
큰 거 야무지게 먹는 중. 먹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여기서 바로 타.
들어와야 되는데, 들어와야 되는데.
못 들어왔죠?
야따 야따.
잘 먹고 갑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못 들어오게.
오, 나이스.
그렇지. 오케이.
아, 둘 다 먹었어, 둘 다 먹었어, 괜찮아, 둘 다 먹었어.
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먹고 먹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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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주고
이렇게 이거 먹어주고,
와.
먹어주고 먹어주고 먹어주고.
도망가.
오케이, 먹어주고,
아,
아, 아직 아니죠.
좋아,
아직 아니죠.
도망가.
준호님, 범퍼 가는 빨간불에도 멈추지 않아요.
우쿨, 우쿨.
때리기.
안 돼요.
들어. 아야.
오케이.
안 돼.
괜찮죠?
삼삼삼.
이십.
안산이는 이겼다. <laughs> 준호님이
아니, 준호님 재테크가 장난 아닌데요?
아, 믿고 있었습니다.
아니 근데
전 준호님.
아유.
전 제가 잘하는 줄도 몰랐어요.
<laughs> 들어오시.
자, 이번에 랜덤으로 갈게. 이제부터는 다 아니까 이제 랜덤으로 갈게요.
그렇게 무작위 랜덤 모드로 이 라운드도 안스 준호 팀이 따내면서 우세를 이어갔지만 삼 라운드에서 재원 상덕 팀이 일 점을 따내며 안스 준호 팀 뒤를 따라붙는다. 사 라운드에서도 일 대일 동점이 되자 결과는 좀처럼 알 수 없게 되어버렸는데.
제 분위기는 완전 우리한테 넘어왔거든요, 지금.
맞아요. 똑같은 맵이에요.
이건 질 수 없어.
네.
선생님, 까먹으셨군요.
<laughs> 아, 그럼요.
어, 상덕님 쪽에 너무 많이 나와.
이것이 다음 와이너를 가수의 힘이거든요.
어, 잠깐만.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맛있 많이 드셨어, 많이 드셨어.
많이 먹는 중.
아, 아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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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개 많이 먹었어.
아, 상덕님 때리시면은 저 준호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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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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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어, 너무 잘 쳤어 방금 잭팟.
그렇지, 그렇지.
답은 센터에 있다는 걸 조금 느꼈습니다.
아, 나 이렇게 맛없게 뜨냐.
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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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
대박. 개같이 사이드로 다 빠지기. 지금이니 안 돼!
여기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저 큰 거 먹음.
이속 달리기, 때리기, 때리기.
안 돼요, 안 돼요.
아,
아, 저거 먹어주세요.
큰 거 다 먹는 중.
안 돼!
으아!
다 먹는 중. 괜찮아요. 아마도 또 때리기.
안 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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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야!
이삼구.
어, 이일이.
백팔십오, 백팔십오.
저 백이십.
<laughs> 이겼다!
야미!
야미!
이 게임 프로 일...
아, 여러분들 이거 공짜로 사만 원 받으려고 해. 이만 원이면 충분하잖아 얘들아.
<laughs>
아, 일단은 뭐 결과 한번 말하자면은 저희 김재원 팀, 저랑 이제 상덕님이 안산 준호팀한테 아쉽게 졌습니다.
네.
아,
정말 아쉽긴 했어요.
네.
정말 아쉽게 졌기 때문에 저희 시청자분들한테는 이만 원 예, 드리고요.
お前もサボることがあるんだな。
예, 안산님 시청자분들한테는 이제 사만 원이 돌아갈 예정인데 다들 왜 케이알을 뽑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가운데로 모일까요? 이렇게 서 있는데 오른쪽에 준호님부터 소감 한마디 하고 갈까요?
くて手が回らないんだ。
상덕님하고는 원래도 뭐 저희 중계도 같이 하고 해서 잘 아는 사이지만 아, 두 분이랑 처음 봤는데 어, 이 정도로 재밌게 게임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렇죠.
아, 저도 이번에 솔직히 진짜 제대로 하시는 분들이랑 하는 건 처음이라서 아, 내가 너무 민폐가 되면 어쩔까 싶었는데 실제로 민폐가 됐고요.
작됐.
<laughs> 한 명한테 민폐, 두 명한테는 잘했으니까 잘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재밌게 즐겼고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거 뭐 호요버스한테 하는 말인가요?
일단 시청자분들한테 한다 생각하고 합시다.
원신을 처음 시작했을 때가 기억이 납니다. 방송을 진행하면서 하루에 열네 시간씩
열심히 일주일 동안 해가지고.
상덕님, 준호님, 이제 재원님 모든 시청자분들 어, 재밌게 시청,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재원님 일어나시면 됩니다.
아, 네.
예.
아이고, 상단님 가볼까요?
아, 무엇보다 이게 참 다이 모드로 해가지고 이렇게 또 즐긴다는 게 이게 또 하나의 축제, 축제를 즐길 수 있지 않았나. 호요버스 게임에 걸맞는 그런 다이 모드 이벤트였던 것 같습니다.
다 같이 재밌게 즐겁고요. 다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사십 개 가지고. 아! 노예. 뭐? 뭐? 뭐야 이거? 나와라! 나히! 나와라! 나히!